한결 잘한다.
아우,
어, 바로 먹어? 한결아, 맛 어때? 한결이가 만든 김밥?
맛있어.
맛있어. 태린아, 어떻게 됐어? 오! 한결이 잘라, 태린이도 잘라보면 되겠다.
엄마, 칼. 우하. 나 저기 반은, 여기 반 안 먹을래요.
너무 많이 잘랐다. 안 먹을 건데.
에.
앞에다 두고 접시에다 예쁘게 데코레이션 하세요.
아니, 나 이거 안 먹을래.
음.
엄마 먹어볼래요?
아니야.
아니, 그냥 어디에다 놔.
글쎄.
엄마 먹을래?
한결이 줘.
이거 먹을래?
그거 앞에 놔. 일단 놓고, 한결아, 계속 먹지 말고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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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쁜 접시에 예쁘게 담아보세요. 담아서 먹자. 한결아, 담으라니까. 예쁘게 접시에 안 담을 거예요? 맛있어요?
네.
아,
썩었어. 썩었어. 맛있어. 응. 나 맛있어. 해줘, 잘라줘.
정신을 못 차리게 맛있어요?
라고? 응. 잘라줘.
안 먹어? 자기가 한 거 자기가 먹기로 했잖아. <laughs> 엄마도 이제 김밥 만들게요. 아빠 줄 거. 알았지? 시작할게요. 그만 끄고.